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런치보이 선수 선공으로 다이어 일반 소환.
어? 이어 일반 소환?
자, 링크 소환 바로 하면은 테러르 엑시드가 있을까요? 패에?
네, 엑시드가 있네요.
있네요. 자, 요렇게 되면은 이제 달랑베르시안을 가면서 서큘러 챙겨오는 전개 가능할 것 같고요.
늘 보던 그 전개죠.
네.
근데 이거 만약 달랑베르시안에 포영 같은 거 맞으면 좀 골치 아플 수도 있습니다. 상황이.
그쵸. 그렇게 되면은 스플래시 메이지 가가지고 최소 네오 템피스트 다크 삭제를 해야 될 것 같고, 네, 통과가 됐네요.
자, 이러면은
자, 나블라 보내고,
나뷸라를 묻어주고, 자, 시그마가 아닌 나뷸라를 일단 묻어놨다는 것도 조금 의미심장한데요.
네. 이러면 달랑베르시안 효과를 격발을 시켜서 알미라지 보내고 효과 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초계승하고 네오템피스트 같이 들어가는 느낌으로 갈 것 같은데.
만약 여기서 서큘러가 방정식을 가져온다면 개체수가 되는데 개체수가 하나 부족하거든요. 마이크로 코더까지 쓰기에는.
그렇죠. 일단 나뷸라까지 해서 시그마까지 다시 한번 내주고,
네.
아, 이러면은 개체수가 네오템피스트까지는 확실히 접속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패 초계승을 잡았을 수도 있고요. 어쩌면. 자, 일단 링크 디코더 먼저 올려주고 스플래시 메이지를 나중에 쓰겠다라는 액션이죠. 저건. 자, 이런 상황으로 접근을 하면서, 아, 방정식 손에 있어요.
아, 있네요. 네.
이러면 네템하고 필수까지 접근이 됩니다.
네, 이러면은 컴플리트까지 서치해가지고 굉장히 강력한 필드 나옵니다.
자, 코더를 보내주고요.
네.
코더 이용해가지고 컴플렉트까지 챙겨오겠다라는 거죠. 확실히 말씀하신 대로.
네. 자, 요렇게 되면은 컴플리트 초계승, 그 다음에 standby phase에 바로 디세블룸까지 보내놓고,
문제는 아직 여유롭습니다. 이게 분명히 엄청 강한 필드거든요.
네. 3세트, 4세트, 참기 4세트라뇨.
아, 4셋이에요. 와, 이거는 너무 세죠.
네.
상상 이상으로 센데요. 저기서 초계승은 공개정보라고 쳐도,
네, 디세블룸 미리 보내놓는 판단할 것 같고요.
아, 이거 스파이랄이 아무리 공격권이 자유자재로 구사가 되는 덱이라지만 이 정도까지 들어갔으면 사실은 좀 힘든 게 맞거든요.
네. 자, 우라라.
변수가 나올 수가 있나요? 자, 우라라 여기서 던지는데
자, 이거 맞아줄만 하죠.
여기서 무명자
아, 무명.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도 어렵거든요. 사실 말살이 지명자, 무덤의 지명자 없을 거라고 생각하기 되게 힘듭니다.
네네.
컴플릭트하고 초계승은 뭐 어쩔 수 없다 쳐도, 아, 이거 고민하는 거 보면은 무덤의 지명자 여기서 쓸지 아니면 나중에 그레이시한테 꽂을지 그거 고민하는 것 같거든요. 이 선수.
네, 네.
아, 굉장히 골치 아픕니다. 참기가 그냥 최고점으로 풀려버렸어요. 아예. 아, 일단 맞아줬어요.
아, 네, 허용하네요.
이런 마법 한 장은 쓸 수 있게 된 상황이죠. 아무래도 디세블룸 없으니까.
네, 하지만 컴플리트가 너무 아파요. 카운터 함정.
아, 스파이랄이라 가지고 기랑승부 같은 거 넣었을 기대도 안 되고요. 사실은.
자, 지니어스 내려오고요. 저 일반 소환시가 효과 안 터지는데 체인 간 거면 이거 신심인가요?
어? 이거 체인 먼저 간 거예요?
설마.
이거 신신 맞으면 비상사태입니다.
네. 아, 효과를 그냥 안 썼나봐요.
아, 멍멍이? 멍멍이 이거 막을만 한데요? 멍멍이는? 아, 멍멍이도 통과시켜줬어요. 런치보이 선수.
이거 롤링 선수가 지금 나한테 낚시를 걸고 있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일단.
네. 이 정도까지 전개한 참기는 급할 거 없죠.
아, 여기서 지니어스가 효과를 안 쓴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여지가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일반 소환시 효과를 썼을 때 컴플리트를 맞아서 제외가 되거나 그러면은 다른 이어서 쓰는 멍멍이라든가 이런 카드를 못 쓰니까 안전하게 그냥 일반 소환만 내린 게 아닐까 싶어요.
그것도 확실히 가능성이 있겠네요. 사실 참토에 신심을 넣어온다라는 생각하기 힘들거든요.
네.
아, 천동 가져왔어요.
자, 초계승 칩니다. 여기서 킵 타이밍에. 자, 맞아줘야 되는 롤링 선수.
자, 근데 이거 지금 천동을 가져왔는데,
잠시만요. 이거 히트소울 효과 아직 격발 안 했나요?
네, 아직 격발 안 했거든요.
아, 네네네. 이거 혹시나 라플라시안이 천동 못 털어주면은 네템이랑 야, 근데 함정 카드가 갔어요.
아무래도
구수 갔어요.
아, 이거 잠시만요. 이러면은 구출은 갔는데,
네. 자, 그러면 한 장이 천동이라는 얘긴데요.
구출은 갔거든요. 일단.
네.
아, 이거 차라리 멍멍이에 격발했을 때 막아줬으면 훨씬 더 깔끔하게 접근이 될 수도 있었겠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네, 근데 런치보이 선수가 반응을 안 해줘가지고.
상황이. 오히려 안 해주면서 기회가 열린 느낌이죠.
네.
살짝.
아, 이거 히트소울 배틀로 제거하고 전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컴플리트가 아직 셋업이 돼 있거든요.
이거 하필이면은 히트소울이 일적을 맞아버린 상태라 가지고, 아, 이거 런치보이 선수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상황.
근데 이게 저희는 관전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아까 롤링 선수가 지니어스를 내렸을 때 효과를 안 써가지고 체인이 갔을 때 우리가 신심이라고 예측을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롤링 선수가 효과를 안 썼는데 그냥 포형 같은 그런 류의 카드가 반응을 한 건데 저희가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롤링 선수는 알아요. 그 효과가 발동하시겠습니까? 뜨기 전에 체인이 갔으면 신심인 거랑 예측할 수 있는데 이제 그걸 보고 롤링 선수의 플레이가 좀 달라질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일단 지금 상황에서 아, 이거 런치보이 선수한테 너무 안 좋아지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되면.
네, 포용.
일단 포용을 찍는데 그래도 이거 히트소울 못 지키거든요.
네. 날아갑니다.
이거 히트소울 못 지키면은 이거 포영이 지금 포영 쓴 것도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 이어질 수 있어요.
네.
방법이 있다면 무덤의 지명자 아까 있었던 걸로 지니어스가 나올 때 그때를 노려야 되거든요.
그쵸. 구출 효과 쓸 때 말을 하시는 거죠.
네. 그거밖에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더 문제가 뭐냐면은 그 다음에 참기가 과연 플레이를 이어갈 수 있느냐 그게 문제거든요.
네. 링크.
아, 아우스 나옵니다. 이거 아우스로 트랜스코드 가가지고 싹 깨버리는 방법이 있어요.
아, 네네네. 액세스 코드 토커를 가면은 다 날아가겠네요?
아, 이러면은 이거 액세스의 효과를 걸 수가 없기 때문에 무덤의 지명자가 있더라도 케어가 돼버리는 상황이죠.
네. 현재 묘지의 탄환은 하나, 액세스까지 보내면 2장, 탄환은 2개 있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렇게 하면은 스파이랄이 뒤가 없어요. 그나마. 그나마 없기 때문에. 아, 이거 포형 하나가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는. 아, 런치보이 선수. 일단 넘어갔거든요.
아, 네. 세트 카드 컴플리트.
일단 컴플리트는 파괴됐고, 다른 한 장이 무덤의 지명자였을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자, 액세스 본인을 보내고, 아, 더블 포용이었네요.
무한포형이었네요.
이러면은 더블 헬릭스 나와가지고
아, 무슨 소리시죠?
탑으로 도박
더블 헬릭스는
나올 수 있거든. 나올 수 있지 않나요?
댄디입니다. 더블 헬릭스는 없어요.
아, 나 또 <laughs> 깜짝이야.
<laughs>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몬스터 도박 해볼만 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거.
네.
자, 더블 헬릭스 나와주고요.
자, 여기서 이제 찍어야 되죠?
다 마법이에요. 스몰월드예요. 하필이면.
아, 네. 몬스터 찍었는데 스몰 월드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 스파이랄이 급하게 갈 필요 없어요. 어차피 묘지에 지니어스 두 장 묻혀 있고 후속으로 빅레드 한 장 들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 서큘러 뽑을 수 있는 카드면은 인정이에요. 이거.
과연? 아, 자, 스몰 월드. 네, 그쵸, 그쵸.
스몰월드 일단 격파에 됩니다.
아, 이거 가져올 수 있어요.
이러면은 이거 돼요, 돼요. 가능하죠?
네, 이거 사키타마 보여주거나 아니면은, 아, 마이크로코돈 이미 묘지에 있으니까 사키타마 보여주면은 서큘러 가능합니다.
아, 그나마 길이 조금씩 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서큘러 보여주고. 어? 아, 네, 사키타마를 가져오는 판단.
아라타마, 사키타마로 가겠다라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아엑시즈 다 쓰지 않았나요?
자, 근데 알미라지 빠지지 않았나요? 네, 사엑시즈랑 알미라지가 빠진 걸로 알고 있는데 될까요?
이거 차라리 이렇게 할 거였으면은 아라타마를 보여줘가지고 가는 것도, 아라타마를 보여주는 거 아니라 사키타마 보여주는 걸로 해가지고 갔어야 됐을 것 같긴 한데 뭔가 런치보이 선수 생각이 있을까요?
자, 링크 디코더도 제외되어 있는 상태라서 현재 1링크가 많아봤자 링 그리보일 거거든요?
아, 근데 링 그리보는 아시다시피
어? 있나요?
아, 이거 바구스카
아, 바구스카. 자, 근데 이게 링크 축으로 가면은
의미가 없죠?
스파이럴이, 네, 링크 축으로 가면 바구스카가 금방 치워질 것 같은데요.
이거는 조금 아쉬운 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차라리 그냥
어떤 카드 나왔나요? 아,
사키타마 보여주는 게 낫지 않았나 싶긴 한데,
네, 탑드로우가 서큘러였습니다.
아,
네, 그레이스 나오면서
이러면 살기 힘들죠.
네, 유니콘으로 바구스카 치워놓고 추가 전개 하겠다.
살짝 바구스카 판단이 조금 이해는 가는데 좋은 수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 기회였었던 것 같은데 아, 결국 이렇게 서렌이 나오네요.